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구약 에스겔 삼십육 장의 말씀과 신약 로마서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 충만하면 순종합니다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뭐 또 개인적인 일이 되었든 아니면 여러분의 직장이나 또는 하는 일이 되었든 자신을 소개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어디를 가든지 저는 한남동교회 박승일 목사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지요. 어, 여러분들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뭐 직업이 있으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 이름 앞에 자기를 소개하는 뭐 어느 직책이 되었든지 혹은 직분이 되었든지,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다 직분이 있어서 그것이 우리를 소개하는 한 방편이 되기도 하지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사람들에게 소개하기를 원하십니까? 또 혹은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바라봐 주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읽었는데요. 로마서는 바울 사도가 쓴 편지지요. 편지이기 때문에 늘 자신을 소개하면서 편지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한결같이 자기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번역에서는 이 종이라는 표현, 그래서 오늘날에도 뭐 목사들도 이런 표현을 많이 쓰지요. 뭐 주님의 종, 성도들 중에서도 어, 주님의 종, 그리스도의 종, 하나님의 종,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게 돼요. 그런데 요즘은 내가 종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예수님의 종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어, 겸손의 표현으로 많이 사용이 되어지는 거죠. 근데 이것이 겸손의 표현이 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 종이 없기 때문이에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사회적 신분의 계층이 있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이라고 하는 표현이 본인을 지칭할 때는 겸손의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 당시에 이 종이라고 하는 표현은 겸손의 표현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번역으로는 종으로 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은 노예라고 분명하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표현은 나는 예수님의 노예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바울이 살았던 시대는 실제로 노예가 있었던 시대예요. 귀족이 있었고 평민이 있었고 노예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나는 노예입니다 라고 하는 표현은 진짜 노예라는 거예요. 이거는 겸손의 표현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그가 내가 노예입니다 라고 표현을 했을 때는 이거는 당시 사회적으로나 혹은 다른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충격적인 호칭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당시는 사람들의 생각이 어땠냐 하면 어, 소위 말해서 어떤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 혹은 어, 어느 정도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세 가지 소유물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는 말 못하는 소유로서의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돈, 무슨 황금, 뭐 이런 것들. 이것이 자신의 소유지요. 두 번째로는 소리를 내는 소유예요. 소리를 내는 소유가 뭐가 있을까요?
소, 말, 나귀. 그러니까 집에서 키우는 또 집에서 활용하는 가축들. 이게 이제 자신의 소유물이에요. 그런데 세 번째 소유물이 있는데 세 번째 소유물은 뭐냐? 말하는 소유물이에요. 그것이 곧 노예예요. 노예는 인간이 아니에요. 소유물이에요. 짐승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귀족들이나 당시에 조금 사람들을 부리는, 소위 말해 노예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노예와 당나귀는 똑같다. 다른 점은 당나귀는 말을 못하고 노예는 가끔 말을 할 수 있다. 그만큼 노예라고 하는 신분, 그것은 하찮은 존재예요. 인정받지 못하는 존재예요. 그리고 노예는 존재 자체가 사실은 주인에게 속해 있는 거예요. 오직 주인의 영광을 위해서 주인의 뜻으로만 사는 거지요. 바울은 자신의 삶을 주님께 그렇게 드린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가든지 나는 주님의 노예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하나도 부끄럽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다른 사람들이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자기가 노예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이 없었던 거지요. 심지어 그는 로마서 십사 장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생명이 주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오직 주님의 뜻만 따르겠다는 거예요. 우린 그것을 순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순종은 주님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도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에 순종이라고 하는 말 사실은 참 어려운 시대예요. 왜냐하면 지금은 다른 사람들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 것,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온전히 따르기는커녕 간섭하는 것조차도 싫잖아요. 이제는 자기 주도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심지어 요새는 어린아이들까지도 자기의 뜻이 있고 자기의 주도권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훈련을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주도권이 없으면 마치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할, 못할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믿음의 영역에서도 어느 순간 내 주도권대로 믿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바울이 자신을 가리켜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온전한 고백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더 이상 자신이 주인이 아니므로 자기의 마음과 생명, 자기의 삶 모두를 주님 마음대로 쓰시도록 내어드릴 수 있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복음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절 이하에 보면 바울은 복음을 이야기해요. 복음 때문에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는 거예요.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고 죽은 자들에게서 부활하셨기에 곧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다. 그러면서 오늘 이 로마서를 읽고 있는 당시의 사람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야기해요. 자, 오 절 말씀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바울은 자신의 믿음과 순종이 오늘 이 편지를 읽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전파되기를 원했어요. 그러면서 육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사도 바울과 다르지 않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거기에는 나는 이제 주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소유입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이 포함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영역 가운데 자꾸만 나의 주도권이 들어간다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의미냐 하면, 부르심과 순종에 있어서도 내가 한다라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순종, 내가 하는 거지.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거지. 내가 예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지. 그게 순종이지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오늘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우리가 주의 깊게 들여다보면 내가 믿고 내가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나로 하여금 믿게 하시고 나로 순종하게 하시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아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부르심을 받았기에 저와 여러분이 순종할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순종하는 것까지도 주님의 뜻에 달려 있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이 저와 여러분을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믿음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순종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느냐? 그것은 계속적인 순종으로 증명되는 것이죠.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잖아요. 그 믿음의 열매의 가장 귀한 열매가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은 같은 것은 아니죠. 그러나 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혹 내가 구원받기 위해 순종하는 것이다? 여러분, 순종은 구원의 조건이 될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린 자연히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내 믿음이 지금 바른 길로 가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도 내 상황에 따라, 처지에 따라 내 말과 행동이 달라지고 있다면, 내 삶의 기준이 달라지고 있다면 그것 역시 우리의 믿음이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적인 방법, 세상적인 기준에 따라 살아간다면 그것도 역시 올바른 믿음이라고 할 수 없는 거지요. 오늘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확인하고 그 가운데 믿음을 통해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주님 앞에 온전한 순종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헌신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그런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순종의 삶이 너무 행복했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수없이 많은 날들을, 그리고 그 가늠할 수 없는 거리를 다니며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자, 그런데 바울은 순종의 삶을 살며 마냥 행복하고 마냥 즐겁고 마냥 안정적이고 마냥 형통하고 평탄한 삶을 살았을까요? 아니지요. 그는 늘 쫓겨다녔고 늘 위협을 받았고 늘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본인이 증언하고 있잖아요. 사십에 하나를 감한 매를, 즉 서른아홉 대나 되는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 돌에 맞기도 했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 여러분, 당시에 감옥에 갇힌다는 것은 곧 죽을 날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였어요. 게다가 복음을 들고 선교하러 가, 선교하러 가는 중에 배가 풍랑을 만나 표류하기도 하고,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동족, 혈연지간에 있는 동족들로부터 끊임없이 핍박을 당하고, 여러분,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이방인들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바울에게 호의적인 마음이 있었을까요? 가는 곳마다 경계하고 때로는 바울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지요. 그렇지만 바울은 단 한순간도 그 길을 멈추지 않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하루도 포기하지 않았던 것이죠. 왜 그랬습니까? 도대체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게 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정답, 답은 하나예요. 오직 성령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 충만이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의 하나로 기록되기도 해요. 그것도 맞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의 성령 강림의 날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기도하고 있을 때에 성령의 강한 역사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 즉 성령의 경험을 위해서 먼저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 순종이 계속적으로 이어져 가기 위해서는 날마다 성령 충만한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구약의 말씀 에스겔 삼십육 장을 읽었습니다. 구약의 말씀 가운데 에스겔서만큼 하나님의 영, 성령을 강조한 성경이 없지요. 근데 오늘 그 에스겔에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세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성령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충만하면 어떤 일이 먼저 일어나느냐? 굳은 마음이 변하여 부드러운 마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굳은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강팍한 마음이죠. 굳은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불신의 마음이에요. 굳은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불순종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성령이 충만하면 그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드러운 마음이 약한 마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그 부드러운 마음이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뿌리 내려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 마음이 된다는 거예요. 그 부드러운 마음 가운데 성령이 임재해서 이제는 더욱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순종하는 삶으로 바뀌어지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삼십칠, 이십칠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영이 임하게 되니까 율례를 행하고 규례를 지켜 행하게 된다. 율례와 규례, 즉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지키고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순종이에요. 딱딱하고 굳어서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여러분 구약의 표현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했거든요. 교만한 백성, 순종하지 않는 모습. 근데 성령이 임하면 부드럽게 되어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렇게 돼야 순종이 기쁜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억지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 삶에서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령의 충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헌신의 자리로 이미 순종의 자리에 들어섰지만 여러분 그때그때마다 때로는 우리가 힘들 때도 있잖아요. 어려울 때도 있잖아요. 여러분, 순종은 분명 훈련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가만히 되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계속적인 훈련이에요. 예배도 훈련이고 기도도 훈련이고 말씀도 훈련이에요. 순종도 훈련이에요.
그리고 훈련이 거듭될수록 그것이 내 것이 되어지는 거고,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성령의 충만함이 부어졌을 때 이제 그것이 곧 내 삶이 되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이 통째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삶을 부어주시는 것이지요. 이 시간 굳어진 나의 마음이 변하여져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찬 사람, 성령이 충만하여 늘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시대가 이런 사람들을 찾고 있어요. 성령이 충만하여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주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 여러분, 이 세상이 어떻습니까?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가 주인이라고 이야기하고, 끊임없이 세상은 여러 가지 것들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우리를 유혹해요. 유혹하다 유혹을 넘어서 이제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건드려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다시 복음으로 성령 충만의 힘을 입어 순종의 자리에 가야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지금 주님은 찾고 계세요. 부르심에 응답하며 소명대로 살아가는 사람. 때로는 힘이 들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지요. 그러나 그건 내 힘으로 할 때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할 때 그것은 곧 기쁨의 길이요 축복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성경 말씀을 한 군데 찾아볼까요? 구약성경 신명기 칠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칠 장 십이 절 말씀. 자, 다 성경을 찾으세요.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이 말씀은 순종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여러분, 순종이 무엇입니까? 십이 절 말씀, 듣고 지켜 행하는 것. 이 세 가지, 듣고 지키고 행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대로 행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순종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왜 명령하셨는지 아세요? 여러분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쭉 읽어가시면 축복이 나와요. 순종해야 축복입니다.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듣고 지키고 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이 절에 우리에게 인내를 주신다고 했어요. 인자하심과 사랑을 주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십삼 절 이하를 쭉 읽어가 보세요. 복을 주시되 우리를 번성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약속하신 땅 주신다는 거예요. 그 땅에서 모든 소산들이 풍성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을 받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복 받는 것보다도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니까 모든 질병도 물리쳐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데 순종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런데 그 순종이 내 의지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루어질 때 이러한 축복은 자연히 우리의 삶 속에 경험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소유가 되었어요. 저와 여러분도 기꺼이 나는 예수님의 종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순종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다시 복음 앞에 서십시오. 그 복음으로 내 삶을 점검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우리가 성숙해져서 그 믿음으로 순종하여 이 복을 온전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순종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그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복음으로 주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을 믿게 하시고 주님의 종으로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순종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